누워서 물에 둥둥 떠간다고 상상해 보세요. 했어? 아기 수달은 물 위에 누워가지고 포근히 감싸주는 음악을 듣고 있어요. 음악을 듣는 동안 등을 대고 누워서 물에 둥둥 떠간다고 상상해보세요. 상상했어요? 어? 수달 상상했어요? 했어. 쥐다, 쥐. 쥐다, 쥐가 있어요. 쥐가 있잖아. 이 꿀벌 두 마리도 있고, 꽃이, 빨간 꽃이 네 개나 있네. 이 음악을 들으며 쥐처럼 몸을 동그랗게 말아보세요. 꿀벌이 두 마리가 있고 꽃도 빨간 꽃이 네 송이가 있어요. 됐어? 사자다, 사자. 사자 가족이 있네. 맞지? 이제 아기 사자처럼 엎드려가지고 보세요. 손가락과 발가락에 힘을 쭉 빼고 온몸이 음악에 흐르게 해요. 꿀벌이 있어요. 꿀벌. 코알라다, 코알라. 코알라 있어. 코알라 있다. 예. 아기 코알라가 엄마의 따뜻한 품에 꼭 안겨 음악을 듣고 있어요. 음악을 들으면서 서로를 꼭 껴안아 보시오. 우리도 음악을 들으면서 꼭 껴안아 볼까요? 이렇게 해볼까요? 음악을 들으면서? 어? 음악을 들으면서 꼭 껴안고 잠을 자보자.